안녕하세요. 아이라입니다. 오늘은 러브미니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의 이야기는 학교 밤 12시의 귀신입니다. 이야기 시작. 아, 하필이면 공책을 두고 그냥. 밤 12시 되기 전에 가자. 가는 중. 여기 있다. 띵. 12시가 되는 중. 벌써? 빨리 가야겠다. 엄마. 귀신이다! 10년 전.
아, 공책이 여기 있었네.
아, 뭐지?
차가?
이야기는
자세히 알면 엄청 소름.
이야기 끝. 다음에 만나요.